갓블럭입니다. 오늘 할 거는 어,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회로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 시간 어, 회로 강좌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할 회로 강좌는 어, 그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이 많으실 거예요. 아마도. 네, 용암문 회로라고 아시는 분이 제가 생각에 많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용암문 회로를 만들려면은 적어도 몇 칸은 띄어져 있고, 그리고 위로 한 네 칸? 이렇게 땅 파도, 파가지고 돌로 만들어도 되고 안 만들어도 돼요. 어차피 땅은 용암에 없어지지 않으니까. 그리고 저희 뒤쪽을 하나 막아줘요. 그리고 이 뒤쪽을 어, 막아주고, 그 용암이 일로 흐르겠죠? 일로 흐르면 이렇게 바꾸고, 그리고 옆면에다가 모래문은 여기서 모래를 놔야 돼요. 모래는 왼쪽이나 오른쪽에다 놔도 상관없으니까 아무 쪽에다 쓰세요. 여러분 마음대로 하세요. 전 오른쪽에다 놓겠습니다. 그냥. 자, 이렇게 모래를 넣어주고 용암을 가져옵니다. 역시 용암문에는 용암이 빠지면 안 되죠. 잠시만요. 내가 보기에는 이거 아니야. 자, 푹 부어주고, 그럼 용암이 완성되죠? 그런 다음에 음, 표지판을 여기다 모래에다 달아줍니다. 그러면은 모래가 모래를 캘 때 표지판이 어, 도미노처럼 툭툭 떨어져요. 네, 조금 이따 알게 되실 겁니다. 두두두두두. 근데 용암에 탈 수도 있으니까 좀 위로 해놓은 걸 위로 해놔야 됩니다. 이 정도? 그리고 회로 숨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숨기고 싶은 분은 위에다 돌 더 설치해가지고 숨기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 모래나 자갈 넣는데, 저는 돌과 비슷한 자갈 넣겠습니다. 모래도 넣을 수 있어요. 아, 모래도 한번 같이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다른 거는 막 떨어지지가 않아가지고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자, 이거를 부심, 이 모, 이 모래를 부심, 어, 이 모래를 부시면 이제 이거, 이거, 이 무, 이걸 부시면 위에서, 응? 죄송합니다. 자, 잠시만요. 네, 오류가 있었나 봅니다. 일단 용암부터 진압, 진압하고. 죄송합니다. 잘못 만들어졌네요. 뭐, 한 번에 실패 정도는 뭐, 괜찮겠지 뭐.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맞다, 그거 바로 하면은 이게 용암이 그게 풀러가지고 안 돼요. 용암을 이렇게 부어야 돼. 이렇게 부어야 밑으로 내려가지. 아, 제가 큰 실수를 했네요. 자, 다시 만드시자. 뭐 표지판이 불타고 있는 소리가 들리네요. 이렇게 다시 표지판, 표지판을 제가 모던 컴뱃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니 모던 컴뱃이 찍다가 갑자기 모비젠이 사라져요. 마크 빼고는 다 그래요. 이상하게. 뭐 안 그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 폰에서는 막 그래요. 모비젠이. 그래가지고 모던 컴뱃을 못 올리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도 모던 컴뱃 좋아하는데, 아, 어, 뭐야. 저도 모던 컴뱃 좋아하는데, 아, 못 보여드려서 아쉽네요. 네, 깔끔하게 그냥 이걸 여기 이렇게 막아버립시다. <gasps> 불탄다, 불탄다, 불탄다. 렉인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위에서 이게 막아져가지고 용암이 밑으로 못 흘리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가죠. 보통 탈출맵에서도 이거 많이 써요. 자, 갑니다. 어? 자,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용암문 회로 강좌였고요. 어, 다음번에도, 다음번엔 뽑기 회로 강좌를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갓블럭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뿅.